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연말 시상식 이 탄 잉크편입니다. 잉크는 사실 마음에 안 드는 잉크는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top 오만 얘기해 보려고요. 이천이십사 년에 top five. 그러면 여기다가 해볼게요. 그리고 그 잉크들 중에서 혹시 제 만년필에 들어있는 거는 만년필도 옆에 같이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시상식이니까 한번 조금 화려하게 꾸며주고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<laughs> 잉크도 약간 일 등 잉크는 제 영상을 보셨던 분이라면은 아, 얘 또 이거 하겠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신 그 잉크가 일 등 맞습니다. 그렇게 말을 했는데 어, 그게 일 등이 아니면 좀 이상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먼저 오 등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 등은 짜잔, 파도 잉크예요. 사실 파도랑 네코야나기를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아, 많이 한 건 아니고 그냥 좀 했어요. 근데 파도를 한 이유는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 파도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했어요. 어, 아래에서, 아래에서부터 해야겠다. 오 등이니까. 짠. 오 등. 오 등은 파도 잉크입니다. 파도 잉크는 에라보 에스엠에 들어있어요. 파도는 조금 굵게 나오는 펜에 넣어줬을 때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어? 아, 이거 어떻게 쓰지? 아, 여기다가 그냥 써야겠다. 짠, 파도 잉크. 그 다음 사 등은 어, 약간 푸릇푸릇한 봄이 생각나는 와카우구이스입니다. 그 원래 제가 샘플 잉크만 있는 잉크는 그냥 뺐거든요. 여기 후보에서. 그래서 본병 있는 것 중에서만 골랐어요. 와카우구이스는 지금 들어있는 펜이 없어요. 연두 색깔 펜이고 펜에다가 넣어서 써도 가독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삼 위 두구두구두구. <laughs> 삼 위는 짜잔, 오하라예요. 왜 오하라냐면, 아니 오하라는 원래 샘플 그 소분 잉크를 먼저 샀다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본병을 선물 받은 잉크거든요. 그러니까 좀 되게 어둡고 뭔가 좀 겨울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잉크입니다.
뭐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약간 보라 남색빛? 오하라. 원래 오하라가 스크리보에 들어있었는데 아 들어있었는데 두 번이나 바뀌었구나, 이 잉크색이. <laughs> 아무튼 오하라는 지금 쉬고 있는 잉크고요. 그 다음 이 위랑 일 위는 다 펜입이 되어 있어요. 이 위는 아 이거 그래도 이렇게 냅둬야겠다. 오 위, 사 위, 삼 위, 이 위는 짜잔! 이테조라입니다. <laughs> 이테조라 요 최근에 산 잉크인데 너무 푹 빠져가지고 에라보에다 넣어놨거든요. 아, 에라보에다 넣, 넣어놨거든요. 이거 펜에다가 넣고 써도 이 분홍 색깔, 색깔이 보여요. 그냥 글씨를 얇은 펜에다 넣고 써도. 그래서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좋아합니다. 저는 이런 거는 그냥 잉크놀이만 하고 할 때나 쓰지 실사용을 못하는 잉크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이게 잘 안 보이네. <laughs> 원래 잘 보여요. 근데 쓰면은. 그리고 <laughs> 마지막 일 위. 일 위는 짜잔! 리큐차예요. 너무 뻔했죠. 올해의 일 위 잉크는 리큐차. 제가 초록색, 그리고 푸른 계열, 그 다음에 갈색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초록에서 갈색으로 변하니까 이게 사람을 환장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색이 점점 변하는 게 보이죠? 리큐차는 캡리스에 들어있어요. 계속 캡리스에 리큐차 넣고 다니게 되네요. 이거를 하기 전에 남편한테 한번 순위를 매겨보라고 하니까 일 위 리큐차를 모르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정도면 제 영상을 안 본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니 근데 맨날 보기는 봐요. 봐주기는 하는데 기억을 못하는 건가? 그러면 오늘의 잉크 순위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